청산면 기본소득 시행 이후에 사업체 수가 백구 개 업체가 늘어났어요.
청산면에 아예 집이 없다 이제는.
예. 네.
들어올라는데 집이 없는 건 진짜 문제네요.
예. 우리 국민 모두가 함께 대통령님께서 지사님 재임 시 추진하셨던 농촌 기본소득 연천군 청산면 경기도 유일하게 기회를 주셔서요. 올해 추진 사 년 차로 잘 긍정적인 효과를 내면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농촌기본소득은 내년까지는 하기, 올해가 사 년 차군요.
네, 그렇습니다.
아, 내년까지 하는. 그리고 그것도 계속 이어서 해야 되는데, 그게 좀 불안정한 것 같죠? 사람들이.
네, 좀 중단돼, 이제, 예, 예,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아직은 뭐 시간이 일 년이 남았기 때문에.
그냥 중단될 예정이에요. 원래 최초 계획은 오 년은 기-, 하고 십 년은 기본적으로 원칙적으로 연장한다. 이렇게 제가 있을 때 방침을 정했었는데, 예외가 적용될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 거군요.
네.
음. 이건 또 따로 한번 챙겨보겠습니다. 뭐 성과나 이런 것도. 연천은 전체적으로 인구는 어때요? 좀 느는 중인가요?
연평균은 감소 추세에 있습니다. 예.
군 전체가 얼마나 줄어요? 연간?
연간, 저희가 현재 사만 천 명인데요, 현재. 연간 한 육백 명 정도, 예, 감소 추세에 있고.
제가 처음 취임, 도지사 취임할 때 사만, 사만 육천 명 뭐 했던 것, 했던 것 같은데, 음, 거의 천 명 가까이 줄어드는 거네요.
네, 사만 육천 명. 그렇습니다. 네. 네. 또 특히 인구가 고령화돼서 초고령화 지역이기 때문에 어르신들이 많이 이제 거하시고, 최근 들어서 이제 도시민들이 은퇴해서 연천이 이제 세컨 홈 특례 지역이 돼 있습니다.
그렇죠. 네네.
그래서 약간 지금 상승 기류는 타고 있는데요.
아, 귀향하는 분들이.
예, 예. 저희가 이럴 때 이제 인구 감소에서 증가로 전환의 시점을 약 한 삼 년 내지 오 년으로 보고 있거든요.
음.
그러려면 지역에 이제 부족한 인프라.
감소세는 좀 덜해진 것 같네요.
그렇습니다.
음.
예. 근데 자연 감소율이 워낙 커서 청산면 기본소득 시행 이후에 사업체 수가 백구 개 업체가 늘어났어요.
그렇죠. 청산면에.
예. 주로 이제 식품, 이제 음식점.
뭐 미장원 이런 것도 생겼다고 그러더라고요. 오늘 그 미장원 한번 보러 가려고 그래요. 그 면단위 미장원 생기기 쉽지 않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청산, 저희가 이제 청산면은 인구가 사 점 사 퍼센트 정도 늘었습니다.
늘었다가 좀 줄고. 음. 음.
예. 그래서 기본소득의 효과를 예, 가시적으로 실질적으로 피부적으로 느낄 수 있는 예, 그런 정책을 구현해 주신 것 같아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그 청산면에 들어오는 전입자, 전입자들이 어디서 오는지 그거 혹시 조사된 거 있어요?
네.
수도권입니다. 이제 수도권.
혹시 산 넘어서 온 사람들은 꽤 있을 것 같기도 한데 그러지 않을까요? 옆, 옆에면
아, 인근 지역에서요.
그런 경우 별로 없어요?
예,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뭐 없지는 않겠는데 많지는 않은가 보죠?
예, 있습니다. 네.
음, 나 옆, 옆도 옆산, 산 넘어 꽤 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했는데 그렇진 않군요.
예, 청산면이 이제 글로 이제 주거를, 주소를 이전, 이전해서 하려고 해도 주택, 빈주택이 없어요.
아, 그래요?
청산면은.
그럼 집을 안 지어, 집을 지으려면 또 비용이 너무 많이 드니까.
빈집이 없습니다. 어, 그렇습니다.
음.
예.
농촌 주, 농가주택들 중에 원래 군에서 수리해서 이렇게 제공하는 그런 프로그램도 있는데 그건 안 하세요? 아예 집이 없다 이제는.
네.
들어올라는데 집이 없는 건 진짜 문제네요.
작년도까지는 이제 계속 증가하다가 이제 올해 약간 좀 주춤한데요.
음.
그게 이제 기본적으로 그 이제 주택이라든지 그런 게 좀 공급이 좀 돼줘야 인구도 계속 유입이 되는데 그런 쪽이 좀 어려운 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그렇군요. 집을. <laughs> 근데 여기, 어, 청산면으로 들어오시는 분들은 뭘 하세요? 들어오셔서? 새로 들어오신 분들? 농사 지세요? 아니면 출퇴근하시는?
농사 짓는 분들이 대부분이고요.
들어와서 농사를 지는 거예요?
예, 예.
농사를 지으려면 농가주택이라도.
그래서 이제 뭐 세입자가 돼서 이제 들어갈 수밖에 없는데, 이제 그 공간도 이제 지금 여의치 않으니까 이제 그 상황이 됐습니다.
농지들은 방치된 농지들이 많아요?
지역에 유휴농지는 거의 없습니다.
아, 그래요?
예. 예, 저희가 요즘은 또 그 농촌 체류형 그 주택, 예, 과거 이제 농막이죠, 대통령.
음.
농막을 이제 농촌 체류형 센터로 이제 전환이 돼서 거기에 도시민들이 이제 지역에 토지를 갖고 계신 분들이 관심 많이 갖고, 예, 체류형 센터를 지어서 주민등록을 옮겨놓고 거기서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서로 이게 생활하는 분들이 이제 점진적으로 증가 추세에 있습니다.
새로 전입하는 사람들은 주로 연령대라든지 직업군이라든지 뭐 이런 특성들이 좀 있나요?
은퇴, 도시 생활하다 은퇴 이후자가 칠십 퍼센트 이상 차지하고요.
은퇴하신 분들? 그러겠죠.
예, 젊은 층이 들어와야 되는데 여기 일자리가 없습니다.
음. 음.
대통령 보셔보시면 우리 은통 비아이엑스 산업단지 십팔만 평 정도 규모인데요. 현재 분양한 지 이제 삼 년 차 들어갔는데 분양률이 이제 삼십 퍼센트입니다.
분양이 그냥 음, 은통단지.
네, 은통 산업단지.
어, 그때는 한번 들어본 것 같기도 하고.
네, 경기도시공사에서 네, 조성 산업단지입니다.
음.
지사님 계시고 계실 때 시작했죠.
그러니까, 예. 그렇구나.
평택하고 결합산단이라는 겁니다.
아, 그, 그게, 그게, 음. 저, 저 남쪽 지원, 이 분양가에 좀 얹어준. 음. 근데 분양이 안 된다고요?
<laughs> 네.
꽤 지원 몇백억 해주지 않았나?
근데도 분양이 안 된다고요?
네.
평당 얼마에 분양하시나요?
현재 팔십삼만 원에
평, 평당?
예.
비싼데.